시작하고.
낙하물 개꿀.
안돼. 아, 이거 피했어야 되는데.
아, 밀격은 맞, 맞지.
네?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피한 거예요. 이렇게 뒤로.
네?
못 피, 이거 못 피해요, 밀격은.
아, 그, 그니까요. 얼닥사로. 어?
얼닥사도 안 피해져요, 밀격.
그거 낙하물만인가?
뒤로 가는 거예요, 뒤로. 어. 아, 낙하물? 낙하물은 피하죠.
음, 그거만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네, 그것만. 부, 분쇄기도.
아,
아, 스포 끝났다.
맞아. 근데 보스들이 죄다 낙하물이라며. 좋은 것 같은데, 그죠?
어, 맞아요. 그래서 더스크는 사기죠.
짱 빨라, 이틀.
어, 웨폰이 안 써져.
쟨 뭐 저기 박혀있네, 오늘? 못 움직이네? 얘가 검마에서 슬로우 직업인가요?
네, 나로 슬로우도 있어요.
아, 맞다.
네, 슬로우도 돼요. 어? 왜 안 나오지? 죽겠는데?
쟤는요? 쟤 죽어요?
분쇄기는 죽, 아니, 구체는 죽어요.
음,
공속이 없네. 아, 아, 뭐하지? 아, 저게 제일 무서워. 독. 오케이, 나이스.
아, 저 아프구나.
이거를 잘해야 닐 없는 극딜을. 나이스.
그냥 아프다. 엄청 아프네.
네. 엄청 아파요. 네투다 켜놔. 아, 많아.
와,
위에서 떨어지는 건 안 맞는 대신 저게 너무 아파.
얼닥사 왜 있는지 알겠네. 없으면.
없으면 진짜 나로 안 될걸요? 하필 극딜 할 때 저거 태양 두 개 나와가지고
그러니까.
극딜 끝났다. 오, 나, 오, 씨. 아이고.
아이고,
아, 이에스씨 눌렸어요, 갑자기. 좀 안전하게 해야겠는데? 각사 막 쓰면서.
말하면 기간 끝났어요?
어, 아니요, 아직?
음.
근데 걔가 캐슈 때 산 거라 스탯이 없어요.
아, 아, 어?
힘이에요, 힘. 공은 달려있는데, 네.
아, 아, 그러네.
평대 진짜 약하죠.
제가 할 말은 아니야. 음.
어제 이걸로 루시드 죽인 거예요. 풍마술이검.
아, 그쵸, 그쵸.
네.
오,
그때 십오 초 남았다. 저 지금 너무 안전하게 하는 중? 데카이라?
어, 이대구나.
네. 아, 까비. 아직 극딜 남았는데 십 초.
이 정도면 되게 잘 나온 거 아닐까?
괜찮게 넣었어요. 맞아요.
그쵸?
아, 더 때리고 싶었는데.
밑점 높이가 딱 좋네요. 딱 전기줄.
아, 너무 높게 안 올라, 너무 높게 안 올라가고.
네.
이게 원래 쿨 있었는데 제가 나로 하면서 바뀌었어요. 어? 어?
예,
아니, 저 안 맞을 줄 알았는데 거리가, 와, 씨, 그냥 가만히 서 있었는데 일부러. 아, 좀 그런데?
더 위험하네.
아, 씨. 좀 그냥 극딜 때까지 이러면 존버해야 될 듯. 구체 때마다 낙사 무조건 쓰고.
그래서 안 쓴 거 아니에요?
안 쓰고 있었는데, 왜냐면 쓴 다음에 뭐 맞으면 그래도 쿨 생기거든요.
아,
<clears throat> 그냥 도망가야겠다. 안 되겠다. 오. <laughs> 어, 태양 두 갠데? 이거 진짜 존버해야겠다. 아, <clears throat> 텔포한다. 다 돌았네요. 저기선 좀 나오지?
어,
안돼, 리레 끊겼어.
안 돼. 아, bind 없는 극딜이었구나.
네, bind 없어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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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오, 오, 오.
와, 살았다. 아, 얼닥사 없는데 이제.
또 왜 이래?
아, 못 끝내겠는데요 이번 들이? 아, 독까지 나왔어. 팔라딘 저기 들어가면 독에 깔려있는 거 위점, 위점으로 나와져요?
네네. 네. 아, 킬.
아, 이, 나론 이게 안 되거든요?
에? 걔도 윗점 킬 아니에요?
근데 안 돼요. 그 시, 시, 위점을 준 스킬이 아니라 딴 스킬을 약간 뭐라 해야 되지?
어, 시, 어, 신기하다.
이거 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 이거. 아,
아,
와,
어, 제발.
와, 이걸 살아? 어,
이래도 살아?
오, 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와, 이건, 이 영상은 저거 하나 건졌다.
와, 이걸 살짝 몰라. 오,
저거면 됐다. 방금 건 그냥 죽으라는 거였네. 어?
아, 나 오랜만에 이렇게 간 돌리면서 하네. 박사 안 써져. 쿨 있다. 이거 큰일 났다. 아, 노블 끝나버렸네. 시간 끌어가지고.
아, 그러니까. 노블 끝났네.
아까 bind 없는 극 때 제대로 못했어. 아, bind 그거 끝내야겠네요, 그냥.
오,
빼줘. 또 보라우치 아니에요? 와, 이걸 깨셨네요.
아, 너무, 너무 힘들었다.